안녕하세요. 저는 지방의 한 소도시에 살고 있는 삼십 대 남자입니다. 오토바이로 배달을 한 지는 이제 일 년 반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쿠팡이츠 배달이 거의 없어서 대부분 배민커넥트로 배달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배민콜이 너무 안 들어오더라고요. 대행자님의 전자책을 보고 나서 지역을 옮기기로 마음을 먹고 좀 더 중심지로 가서 배달도 해봤는데 수익은 괜찮았지만 이 오고 가는 길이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원정 배달을 지속하기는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동네에 하나 있는 배달 대행 사무실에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특정 기사들에게만 콜 몰아주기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부탁이었던 배차가 점점 강제처럼 변하고 출퇴근 압박도 점점 더 심해져서 하루하루 지쳐갔습니다. 그런데 지인으로부터 배민플러스 사무실을 소개받게 되어서 일반 배달 대행은 그만두고 거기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대행자님 영상도 보고 다른 유튜브 영상도 보고 했는데 플러스 지사들이 여러 문제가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당장 수익이 중요하니까 계속 거기서 일을 했죠. 그러다가 얼마 전 결국 일이 터졌습니다. 아주 가끔씩 주급이 밀리기는 했는데 이번에는 거의 오 일이 넘게 못 받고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지사장에게 전화를 해보면 신호는 가는데 자동응답처럼 나중에 전화하겠다 이런 문자 메시지만 오고요. 그래서 배달 카페에 문의를 해봤는데 플러스 콜을 계속 거절해보라고 하길래 그렇게 했더니 지사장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했고 다른 기사들도 받고 있는 거 보니까 순차적으로 처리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솔직히 불안해서 이것만 받으면 다른 곳으로 옮길까 생각 중입니다. 근처에 새로 플러스 지사가 생겨서 거기로 가볼까 합니다. 근데 거기 가도 또 이런 일이 생길까봐 좀 불안하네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혹시 조언해 주실 게 있는지 한번 메일 드려봅니다. 안녕하세요, 대행자입니다. 사실 이건 저에게 오는 상담 메일 중에서 단골 주제에 속합니다. 플러스 가입해도 되나요? 이렇게 메일을 주시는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지방도시 배달 라이더 분들인 경우가 많고요. 이런 질문에 저는 일반 배달 대행 사무실 가입을 일단 추천해 드리기는 하는데 나중에 다시 답장이 오는 거를 보니까 일대 사무실이 이제 지방일수록 조금 더 이 고인물판이라서 참 여러모로 녹록치 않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플러스로 더 많이 빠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플러스가 요즘 배달업계의 표적이 되고 있어서 이미지가 안 좋긴 한데 사실 가입을 하냐 마냐 이런 선택은 개인의 자유입니다. 뭐 불법은 아니니까요. 다만 저는 플러스가 배달업계 전체에 미치는 영향과 개인에게 미칠 수도 있는 영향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가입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이제 플러스 지사에서 잠깐 일을 하다가 나왔죠. 저를 지사로 소개해 주신 분은 지금도 그 지사에 소속되어서 일을 하고 계신데 그 지사와 근처 지사 그리고 전국적으로 벌어지는 사건들에 대해서 저에게 계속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 이 플러스에 대해 보고 들은 내용을 바탕으로 오늘은 플러스가 개인에게 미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해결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삼십 초만 광고할게요. 이번 주 대행자 추천 배달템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도도 에프엑스 우주복입니다. 이제 진짜 추워졌죠? 다들 방한복을 정비하거나 구입하실 시기죠. 이 제품은 라이더 출신 제작자가 만든 제품이라서 고급 기모를 써서 보온성이 아주 좋고요. 또 오토바이에서 타고 내릴 때 움직일 때 편하도록 신축성이 있는 소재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또 화장실에서 용변 볼 때도 쉽게 쓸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설계되었죠. 우주복은 사서 입어보고 현장에서 일까지 해봐야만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죠. 이 제품은 제가 오랫동안 고르고 골라서 삼 년 동안 주구장창 현장에서 입고 있는 제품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제품이 지금 사이즈가 계속 품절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목 아래 설명글 더보기 누르시고 제품 링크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플러스가 아주 근본적인 문제 네 가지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 배민과 쿠팡이 협력업체를 만드는 방식은 무책임한 확장 방식으로 보입니다. 배민 쿠팡 땡땡지사 뭐 이렇게 이름은 걸었지만 운영에 관련한 것들이나 그리고 운영 중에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사실 배민 쿠팡이 직접적으로 나서는 경우가 거의 없죠. 개입하더라도 그 영향력이 너무 미미하고요. 왜냐하면 사업자 자체가 다르고 말 그대로 협력을 하는 관계로 계약이 맺어진 것 뿐이라서 서로 완전히 개별적이고 또 독립적인 주체로 법은 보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원청인 배민 쿠팡이 하청인 플러스를 직접 주도적으로 만들었고 이러면 당연히 책임 소재를 갖는 게 맞지 않나요? 하지만 현실은 그게 전혀 아닌 상황입니다. 결국 이런 사업 구조는 라이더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도 책임 소재의 문제가 생기겠죠. 이제 돈을 떼었다. 대체 누구에게 이걸 얘기해야 할까요? 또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까요? 사연자분도 배민이 아니라 배달 카페나 저에게 문의한 것처럼 결국 그거를 해결해야 하는 건 나약한 우리 배달 라이더 개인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불법이 난무할 수밖에 없는 사업 구조라는 겁니다. 플러스는 말 그대로 인력 사업이죠. 그래서 기사 확보가 중요하고요. 그런데 우리 배달기사는 사무실 가입과 탈퇴가 너무 쉽게 이루어집니다. 솔직히 들어갔다가 뭐 마음에 안 맞거나 작은 문제라도 생기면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나잖아요. 이런 기질을 갖고 있는 프리랜서가 적게는 몇십 명에서 많게는 몇백 명까지 모여있는 이런 사업체를 지사 하나가 통제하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도 할당된 개수를 해소해야 할 테니까 결국 강제 인력 동원을 감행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부 지사에서는 불법 외국인부터 미성년자까지 이렇게 불법 라이더를 고용하게 되는 겁니다. 뭐 솔직히 이런 운영도 안 걸리면 다행입니다만 이제 세상이 정말 많이 바뀌고 있죠.
점점 배달일이 직업의 하나로 인정받기 시작했고 따라서 정상화 작업을 하나씩 수행하고 있습니다. 무관심한 사람들만 모를 뿐 사실 유상운송보험과 사 대 보험, 근로자 자격 획득, 노란 봉투법, 불법 취업 압박 같은 이런 다양한 정책들이 지금 조금씩 진행되고 있죠. 심지어 얼마 전에는 명의대여 신고 포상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신고하면 이백만 원을 준다고 하네요. 이제 불법 라이더가 있는 지사에서 뭔가 트러블이 생기면 배달 라이더는 바로 신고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정책들이 하나씩 진행이 되고 또 미디어에 노출될수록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지사들은 당연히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을 지속하는 지사는 언젠가 한번 크게 문제가 생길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런 문제가 터졌을 때도 우리 배달 라이더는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운영에 문제가 생긴다는 건 결국 자금 문제가 생긴다는 거고 그걸 최종적으로 감수해야 하는 게 바로 우리일 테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 자금 경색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최악의 환경이라는 겁니다. 이 돈줄이 막히는 상황이 자주 발생을 하는 거죠. 이것도 기사 확보가 원인일 텐데 기사 확보를 하려고 지사장이 라이더에게 직접 개인 대출을 해주기도 하고 뭐 월세 보증금까지 대주기도 한다는 거 요즘에는 많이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원래는 주간 정산, 이제 주급으로 수수료가 지급이 되지만 익일 정산, 빠른 정산을 원하는 라이더도 많으니까 이렇게 돈 나갈 구멍이 많은 상황에서 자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지사장들은 조금만 엇나가면 바로 자금 경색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여윳돈이 없으면 이 돌려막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 그런 방식의 자금 운용은 반드시 한 번은 막힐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소속 라이더들은 그런 전조 증상을 잘 캐치해야 합니다. 주급부터 시작해서 프로모션 비용을 잘 안 주거나 또는 뭐 안 챙겨주거나 미루는지 잘 확인을 해봐야 하고요. 그리고 혹시 불법 대출이나 세금 미납 이슈가 있는지, 그래서 사무실 문 앞에 이 독촉 스티커 같은 게 없는지 이런 사소한 것들 말이죠. 저번에 어떤 공유 주방을 제가 가게 되었는데 그 공유 주방 바로 옆에 플러스 사무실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있던 관리자가 문 앞에 붙어져 있던 그 독촉 스티커를 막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슬며시 떼어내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실제로 종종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쌓여서 결국 심각한 먹튀 사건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 이게 지방의 작은 지사에서만 벌어지는 게 아니라 서울 유명한 지사에서도 종종 일어나고요. 심지어는 강남에서도 일어납니다. 지사의 재무 건전성 여부는 소속 배달 라이더의 목숨과도 같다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협력업체를 선정할 때 운영자, 이 지사장의 자질 검증을 뭐 거의 하지 않는다는 것도 문제로 보입니다. 한다 해도 너무 최소한의 수준이라는 거죠. 물론 배달라이더 출신이 현장을 잘 알기도 하고 또 그중에 사업에 관심이 있는 이 특출난 사람이 나서서 운영을 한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 배달일과 사업은 아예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사업 운영 능력을 검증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달지사 운영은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 피해 대상이 사람이죠.
이렇게 협력업체의 책임자 검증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일부 지사장들의 능력 문제와 더불어 인성 논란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 속해 있는 어떤 협력업체가 예비 지원자에게 이런 대우를 하겠습니까? 이건 뭐 거의 욕질이죠, 욕질. 이런 부분은 지금 사회적 이슈가 되지 않고 있는 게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죠. 문의를 했던 이 라이더분이 이 지사에 들어가서 일을 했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일하러 갔다가 상처만 입고 돌아오는 꼴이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플러스가 갖고 있는 네 가지 문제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생각보다 많은 지사들이 불안한 상황 속에 놓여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라이더의 권리를 보장받을 만한 이 안전망이 없다는 사실이죠. 결론은 내 돈과 시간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만약에 플러스 지사에 꼭 가입을 해야만 하는 라이더라면 이 부분들은 꼭 확인해보고 가입을 해보세요. 일단 익일 정산이 가능한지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원청에서 하청으로 급여가 내려올 때는 주급밖에 없는데요. 근데 많은 라이더들이 익일 정산을 원하기 때문에 익일 정산을 요청해도 별 문제가 될 건 없을 겁니다. 지사들이 운용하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익일 정산을 해주는 경우가 많겠죠. 그런 곳은 어느 정도 재무가 탄탄하다고 볼 수도 있고 라이더 입장에서도 나중에 손해를 보더라도 그 규모가 적을 테니까 부담이 덜할 겁니다. 또 가급적이면 쿠플보다는 배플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배플은 보증보험이 의무이거든요. 지사 오픈 시 서울 에스지아이 보증보험 의무가입이 필수 조건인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이런 정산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배플 지사가 먹튀를 하면 이 대위 변제 금액 천만 원 한도 내에서 배민이 대신 용역비를 지급해주고, 그러니까 떼인 돈을 떼인 사람에게 먼저 선지급을 해주고 나중에 보증보험 청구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알기론 쿠플은 아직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에 대해 자세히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또 지사 가입을 마쳤다면 일을 하고 주급을 받으면서 원천 징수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홈택스를 통해 꼭 조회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나중에 있을 수도 있는 법적인 이제 다툼에 대비하기 위해서 지사장이나 관리자들이 최소한의 인적사항은 파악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다룬 내용만 봐도 다양한 문제가 있는 데에 반해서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빈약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대응은 미리 준비를 해두어야 큰 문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저에게 사연을 주신 구독자분에게도 같은 내용으로 메일을 보냈는데요. 사실 여러 여건상 결국 플러스에 가입해서 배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제발 정당한 대가를 받으시면서 문제없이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플러스가 개인에게 미칠 수 있는 다양한 문제들 그리고 해결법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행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